하게 보이죠? 보이세요? 네, 오늘은 터치펜 만들어 볼 거예요. 예, 시작부터. 근데 진짜 터치도 돼요. 이렇게 터치도 진짜 폰으로 잘 되더라고요. 굳으, 내일까지 굳으면 되는데 방금 만들어서 좀 굳어야 할 시간에 이렇게 만들겠습니다. 이거 추천은요, 민트미트 핫초코예요. 추천 저고요. 미, 이거 제가 원래 이름이 미니미니, 아, 윤기였었는데 미니미니 핫초코를 바꿨어요. 준비물은 아이클레이 세트가 필요해요. 이렇게. 그다음 이쑤시개는 아니고 면봉이에요. 이 면봉을 필요하면 끝이에요. 만들어 볼 건데 우선 아이클레이를 꺼내줍니다. 혈색만 이렇게 꺼내줍니다. 저는 하얀색으로 터치펜을 만들, 아, 노란색. 음, 노란색. 우선 노란색으로 한 마, 조금 띄어서 요만큼 띄어서 좀 이상하게 보일 거예요. 무지개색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되잖아요. 면봉에 맞게 길이를 재어주셔야 돼요. 이쪽에서 힘들어요. 저도 힘들었거든요. 다른 사람들보다 이거 주, 이거 제가 출저, 진짜 출저고요. 자, 이렇게 눌러줍니다. 이렇게 다 면봉 위에 올려둔 다음에 이렇게 해줘요. 그러면 이렇게 찌꺼기 이렇게 남은 데 있잖아요. 그럼 이렇게 떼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이걸 한 번씩 이렇게 둘러싸줍니다. 이렇게. 이거 제가 먼저 발, 그런 발명을 이렇게 돼요. 그럼 이렇게 섞어 졸려줍니다. 그럼 매끈하게 되거든요. 이렇게 지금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있는데 이쪽에 뾰족하게 해줍니다. 조금 별로 뾰, 요 정도 뾰족하게 정도. 다시, 다시 하려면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전 요 정도만 할게요. 말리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창가 쪽에다가 알려주세요. 안 들리지만 이렇게 됐어요. 그럼 꾸며주시면 돼요. 그럼 파란색으로 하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물방울에서 이렇게 하트는 아니고 이렇게 하트.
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되죠. 좀 이렇게 되죠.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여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까칠까칠하면 이렇게 굳으면 이렇게 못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뭉쳐주고 동그랗게. 그럼 이렇게 되는데 전 하트로 했다가 이렇게 돼버렸어요. 어쩌다가만 이렇게 돼, 이렇게 할 거고요. 아니, 이걸 다 감싸줘야겠다 하는 김에 이렇게 음, 개가 있어서 시끄러울 수 있어요. 우리 개는 착한데 조금 짖는 편이라서 어디 이렇게. 너도 왜? 응, 너도 왜? 누구 있어? 해주셔요. 근데 튀어나온 데는 다 빼주시면 돼, 완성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해줍니다. 막 꾸며도 되는데 그 다음 빨간색으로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한 번씩 꾹 눌러주고 섞어줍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달라붙어요. 이렇게 되고요. 다음 하얀색으로 이렇게 뾰족한 부위를 그런 건 안 될 것 같아요. 네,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떼어서 이 정도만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붙잖아요. 뭔가 이렇게 두 개 말려주시면 되고요. 좀 똑같이 만든 것 같네요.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
잠깐만요. 시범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안에 근데 이거 굳으면 진짜 어, 터치펜 같아요. 그래서 안 사도 그냥 편하게 두는 건데 아이클레이를 다시 정리해야겠어요. 네, 정리하고 있을 테니 이상으로 정리린이었습니다. 아, 민담을 다 수고하셨습니다. 바이.